여러분 안녕하세요. 덥습니다. 더워요. 지금 이 부는 바람은 산 위에서 부는 바람도 아니고 바다에서 부는 바람도 아니고 저희 집에 있는 고물 선풍기, 거의 30년 다 돼간 이 선풍기에서 부는 바람입니다. 제가 퇴근할 때 어디 들렀다 오는 거는 진짜 안 하면 안 된다, 이거 아니면 오늘 큰일 난다 할 때 이외에는 절대로 다른 데 가지 않고 집으로 바로 오거든요. 그런데 제가 오늘 큰 맘 먹고 이 흙을 사왔어요. 정말 이거 대단한 일입니다. 그런데 집에 와서 흙을 가려주려고 발 내린 거를 봤거든요. 헉, 세상에, 저는 그냥 대충 봤나 봐요. 전부 다 녹아가지고, 그 다음에 화분에 곰팡이 같은 거 있잖아요. 팡이류가 막 다 쓸어 있고요. 그래서 너무 놀라가지고 선풍기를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. 선배님들이 선풍기 돌릴 때 저는 에휴 우리 집은 다 잘 있는데 이렇게 했는데 제가 자세히 안 봤나 봐요. 그래서 선풍기를 돌리고 저도 너무 더워서 좀 선풍기 바람을 쐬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지금 보는 이것은요, 난입니다. 난. 여러분 여기 보이나요? 청보리 같은 난이 올라왔습니다. 이 꽃을 보고 제가 오늘 정말 감동을 받았습니다. 아따 감동도 잘 받네. 그죠? <laughs> 감동을 잘 받습니다. 왜냐하면은요, 여기 촉이 3개가 올라왔어요. 하나 둘 셋 보이시죠? 제가 이 뒤에도 있나? 이 난을 집에 가져온 게 작년 2월에 가져왔어요. 작년 2월에 아버지 집에서 가져왔는데 저희 집에 와서 이제 두 번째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세상에, 제가 이거 그냥 거의 저 베란다 구석에 방치해뒀었거든요. 물도 어쩌다가 한번 줄까 말까? 그냥 얘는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그런 아이였는데 얼마나 방치에 화가 났으면 이렇게 꽃을 피웠을까요? 저 좀 봐주세요 하는 마음으로. 저는 항상 이렇게 이런 걸 보면서 자녀 교육하고 연관 짓거나 저의 그런 생활과 연관을 많이 짓는 편이에요. 생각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런지 이걸 보니까요, 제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제가 이남 이녀의 셋째인데요. 아들, 딸, 딸, 아들이에요. 느낌 오시죠? 아들, 딸, 딸, 아들. 장남, 장녀, 아무것도 아니고 막내. 그래서 크면서 너무너무 서운하게 컸거든요. 섭섭하게. 그런데 그 셋째의 기질을 아시죠? 사랑받기 위해서 엄청 노력하는 거. 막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막 어릴 때부터 제가 좀 그랬어요. 눈치가 빠르고요. 그렇게 살았던 게 사실 조금 후회가 돼요. 근데 모르잖아요. <laughs> 어릴 때는. 언니는 언니라서 잘해주고 오빠는 장남이라서 잘해주고 동생은 막내니까 잘해주고 저는 정말 맨날 사이에 끼어서 틈새 시장을 노리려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. 이 난이 그런 것 같아요. 이 제라늄과 세이지 그리고 저기 6년 만에 핀 꽃 글록시디아 이 사이에서 존재감이 너무 없으니까 드디어 꽃을 피우는 거예요. 어쩜 이렇게 우리 인생사하고 똑같을까요? 너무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아가지고요. 또 <laughs> 주절주절 이야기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꽃을 피워서 오늘 저한테 사랑 다 받잖아요. 그래서 이 맛에 또 얘는 좀 이따 또 꽃을 피울 거예요. <laughs> 제가 그렇게 살아왔던 것처럼. 근데 언젠가 언니가 자기가 굉장히 힘들었다는 그런 시절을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거 얘기 들으면서 제 얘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안 했어요. 언니도 나름 장녀로서의 삶의 아픔이 있었겠죠. 그런 것 같아요, 누구나. 자, 여러분, 그래서 오늘 이 신통방통한 난을 소개합니다. 그리고요, 이제 좀 선풍기로 좀 바람도 주고, 정말 덥긴 더웠나 봐요. 그죠? 여러분 더워요? 저도 덥네요. 이제 좀 들어가서 시원하게, 집 안은 좀 시원해요. 집 안에 들어가서 좀 앉아서 놀다가 또 아시죠? 제가 이렇게 목소리 큰 날은 집에 아무도 없다는 거, 저 혼자만의 시간을 또 가져봐야겠어요. 어머, 얘도 피네요. 여기도 폈거든요. 여기 제가 발레를 했어요. 똑같은 거. 아이고, 아이고, 안 보이구나. 똑같은 거 발레였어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화이트링. 그 다음에 얘 진짜 오래가죠. 정말 정말 오래갑니다. 여러분 너무 예뻐요. 진짜 예뻐요.
진짜 예뻐요. 홑겹이 이제 꽃이 많이 없어요. 또 올라오고 있네요. 그리고 저기도 조금 있고. 아이고. 자, 이렇게 얘들도 흙 깔아줬더니 좀 이제 잎이 싱싱해지고 있습니다. 라임제라입니다. 라임제라. 그 다음에 얘들도 있고요. 이제 이거는 이제 발을 내린 건데 얘들만 살았어요. 한 10개 내렸는데 3개 정도 한번 다시 심어봤고요. 있던 흙에. 그리고 얘는 물을 너무 안 줘가지고 조금 줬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이거 찾아가셔야 되는데 정말 안 찾아가고 있는 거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난도 얘는 조금 물을 좀 줬고요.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물이 떨어지네. 수도 좀 잠그고. 오, 식물원 같아요. 당분간 이제 새꽃은 안 받아야 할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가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제 능력에 한계가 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잎이 누래지는 게 보이죠, 그죠? 잎도 누래지고 있고, 제가 관리를 잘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이제 식구는 조금 많이 안 늘리는 거로. 여러분, 제 얘기 들어주셔서 항상 감사하고요. 이야기가 있는 작은 정원이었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